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패션 방송을 하고 있는 짱구 대디예요, 대디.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 옷에 관심 하나도 없다가 옷 구매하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이것만 보고 완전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돼서 아무튼 정말 좋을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 컨텐츠 바로 갑니다. 그러니까 남자 must have it 아이템, 진짜 기본 아이템, 이거는 꼭 있어야 된다. 저도 다 있거든? 짜잔. 이런 건 진짜 어떤 분들이 봐야 되냐면 옷이 진짜 하나도 없어. 옷이 진짜 하나도 없는데 뭘 구매해야 될지 너무 막막해. 어떤 스타일로 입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브랜드도 너무 많아. 예를 들어 지금 딱 보이는 게 싱글 코트잖아요. 근데 싱글 코트 브랜드가 진짜 많아요. 그냥 다 있다고 보면 돼. 다 어느 브랜드든 싱글 코트는 다 나오거든. 근데 막 여러분들 옷 진짜 하나도 모르는데 이런 거 막 고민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면 돼. 진짜 이거만 가지고 있으면은 웬만한 코디는 다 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해드릴 게 뭐냐면 제가 이번 남자 필수템 정리하면서 이렇게 쭉 정리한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이 아이템들을 구매하면 장점이 뭐냐면 다 서로 믹스 매치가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싱글 코트를 입고 속에 뭐 청자켓 입고 후드 입고 뭐 이런 니트 입고 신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다 믹스 매치가 가능해서 버릴 아이템이 없거든. 그리고 옷을 이렇게 입고 저렇게 입고 신발 다른 거 신고, 아이 감사합니다 봉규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돌려가면서 좀 코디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어서 이렇게 구매하시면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진짜 리얼 남자 필수템. 그러면 긴 말 말고 들어갈게요. 일단 아우터부터 말해드릴게요. 아우터는 무신사? <laughs> 근데 꼭 여기 걸 안 사도 되는데 아까도 말했잖아. 그냥 꼭 여기 거 안 사고 뭐 에드호 거 사도 되고 우리나라 백화점 브랜드 거 사도 돼요. 근데 이거를 왜 했냐면은 그냥 알아보기 너무 귀찮고 하나도 모르겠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거 사면 된다고 적어놓은 거야. 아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신사 페이퍼리즘 이 코트는 구매도 해봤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아서 추천드리는 거야. 이건 제가 구매를 해봤기 때문에 뭐 어디서 뭐 이렇게 뭐 광고해달라고 그렇게 요청받은 것도 하나도 없고요. 순전히 그냥 여러분들 위해서 추천해주는 거기 때문에 진짜 순도 100% 깨끗한 영상입니다. 깨끗한 영상. 일단 1번 싱글 코트, 일단 아우터부터 말해드릴게요. 아우터, 이너, 바지, 그리고 신발 이 순으로 알려드릴게. <laughs> 1번 아우터, 1번 아우터. 아우터는 싱글 코트, 이런 MA1 같은 점퍼나 아니면 블루종, 그리고 3번은 청자켓. 청자켓을 솔직히 이너에 넣을까 아니면 아우터에 넣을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우터긴 한데 요즘 입기엔 너무 춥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껴입으면은 청자켓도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우터 일단 넣었어. 1번 싱글 코트. 이게 무신사 페이퍼리즘이라는 브랜드 싱글 코트고요. 가격대는 14만원 정도고 이것도 나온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14만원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그걸 중고나라에서 좀 사면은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입문하는 코트로 정말 좋고요. 컬러를 말해드릴게. 컬러는 싱글 코트 처음 사는 거면 무조건 블랙이야. 무조건 블랙. 다른 색 있잖아. 뭐 회색이나 네이비나 뭐 카멜이나 뭐 와인 뭐 이런 다크 그린 이런 컬러는 무조건 블랙 컬러가 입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사면 돼요. 오케이? 이런 싱글 코트에 관한 영상은 제 유튜브 영상 이렇게 링크도 다 이 글에 올려놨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제가 이 무신사 이 코트 말고 다른 브랜드들도 딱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여기 가서 제가 다른 정리해놓은 아이템들 보면 됩니다. 1번 아우터는 싱글 코트였고요. 블랙 컬러로 무조건, 컬러는 무조건 블랙. 그 다음은 MA1. MA1, 이런 MA1 스타일도 괜찮고 이런 형태의 블루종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이제 뭐지? FW 겨울이잖아. 춥잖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솜이나 솜 이렇게 패딩이 들어가 있는 걸 추천할게요. 패딩이 들어가 있는 거. MA1은 로스코 추천드리고요. 이게 로스코를 오버사이즈 핏으로 안 입고 정사이즈 핏이나 다운사이즈 핏으로 입었을 때 딱 이런 핏이 나오거든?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저는 오버사이즈로 입는 것보다 이렇게 한 사이즈 작게 입거나 딱 맞게 입는 게 훨씬 예쁘다고 생각하거든? 가격대는 4, 5만원이고요. MA1 추천하는 영상도 찍었어. 여러분들이 MA1 구매할 건데 나는 이거보다 좀 더 줄 수 있다, 다른 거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영상 보시면 되고요. 짜잔, 이렇게 링크도 다 남겨놨어요. 아까 페이퍼리즘도 다 링크 남겨놨고요. 여러분들도 바로바로 구매하라고 이렇게 링크 남겨놨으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로스코의 가장 큰 장점은 뭐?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4만원, 5만원이면 솔직히 후드 하나 가격은 후드 하나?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3번 청자켓. 청자켓도 요즘 요번 가을 겨울 시즌에 많이 입긴 했는데 청자켓은 진짜 리얼 기본템이야. 가을에 아우터로도 입기도 좋고 이게 코트 속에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이런 MA1 속에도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고 좀 많이 껴입으면은 겨울에 뒤에 걸려있는 거는 이거는 마르지엘라 거예요. 마르지엘라 거라 다른 거긴 해요. 근데 애매연이야 걸어놨어. 아! 말 끊지 말라니까. <laughs> 아니, 말 끊으면 자꾸 까먹어. 아, 이런 청자켓은 아무튼 있으면은 되게 활용도가 높으니까 이건 하나쯤은 꼭 있어야 돼, 진짜. 코트 안에 입어도 되고 뭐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가을에 아니면은 뭐 이런 MA1 속에 레이어드 해도 되고. 청자켓 사이즈는 제가 말해드릴게요. 청자켓 사이즈는 어떻게 가면 되냐면 여러분이 입을 용도로 생각해야 돼. 나는 겨울에 옷 겉에 아우터로 입을 거야. 그러면은 한 사이즈 정도는 크게 가야지 속에 껴입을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거 아니고 나는 그냥 가을에 입고 아니면은 겨울에는 코트나 뭐 다른 아우터에 레이어드 할 거야 하시면은 딱 맞게 가야 돼. 정 사이즈로 딱 맞게. 그러니까 막 이렇게 후드 같은 거를 껴입고 입을 거면 한 사이즈 크게, 아니면은 이런 데다 레이어드 할 거면은 정 사이즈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청자켓이었고, 청자켓은 뭐 주변에 리바이스 매장 있으면은 리바이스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분이 입고 있는 거 있잖아. 이거는 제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청자켓이거든. 13.5온스의 생지 데님 청자켓이래. 보면은 무신사의 평이 되게 많아. 사이즈, 색깔은 이거. 색깔은 그냥 워싱 없는 기본 생지. 기본 생지. 이게 왜 기본 생지로 사야 되냐면 아예 옷 하나도 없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해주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템으로 보고서 사야 돼요. 기본 컬러. 뭐 연청이나 뭐 디스 들어간 거나 그런 것도 다 사면 좋긴 한데, 일단은 오늘 컨텐츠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진짜 옷이 하나도 없는 분들, 뭐 패션 고자인 분들, 옷 하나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이거 사라, 이거 청자켓 하나도 없으면 그냥 이거 사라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 제로 거 60,000원이고요. 굳이 이걸 안 사고 다른 걸 사도 되는데 그런 건 여러분들이 좀 알아서 잘 판단을 해야겠죠. 이렇게 생긴 걸 사면 돼. 굳이 이 브랜드를 사지 않더라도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딱 이 컬러에 이렇게 생긴 청자켓을 사면 괜찮아요. 일단 여기가 괜찮아 보여서 추천드렸고요. 제로 60,000원이고, 그 다음은 아우터가 다 끝났어. 아우터는 남자 싱글 코트, 그리고 MA1 같은 블루종, 그리고 청자켓, 이렇게 세 가지로 아우터를 끝냈고, 그 다음은 이너로 갑니다. 이너는 맨투맨, 니트, 후드 집업. 후드티를 넣을까 후드 집업을 넣을까 고민을 했거든. 근데 솔직히 후드티보다는 후드 집업이 더 활용도가 높아. 왜냐면은 봐봐요. 봐봐. 이 사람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셔츠 입고 레이어드 할 수도 있고, 이런 코트에도 레이어드 할 수도 있고, 후드티는 이런데 레이어드를 하면은 여기 앞에가 배가 볼록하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핏이 좀 안 이뻐요.
그래서 후드티를 넣을까 후드 집업을 넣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후드 집업이 저는 활용도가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하거든. 가을에도 입기에도 막 티셔츠 한 장 입고 후드 집업 입기에도 좋고, 아니면 뭐 코트 같은 거 속에 레이어드 할 때도 정말 좋고, 그래서 일단 후드 집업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이너는 세 가지 정도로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공교롭게도 다 사면 물론 좋지. 근데 오늘은 다 딱 세 개야. 아우터 3개, 이너 3개, 바지 3개, 신발 3개, 이렇게 딱 3개 3개씩만 딱 추천드리는 겁니다. 공교롭게도 근데 이너가 다 퍼스널팩이라는 브랜드긴 하거든. 여기가 제가 뭐 어떻게 뭐 아는 사람이 있거나 뭐 그런 막 후원 홍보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여기가 진짜 기본템 있잖아요. 기본 무지 유니클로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게 옷이 퀄리티 좋게 엄청 잘 나와서 추천드리는 겁니다. 추천. 알았죠? 일단 뭐 공교롭게도 이너는 다 퍼스널팩이게 됐고요. 이게 다 퍼스널팩 착용 사진이야. 이건 퍼스널팩 니트, 이건 퍼스널팩 맨투맨, 이건 퍼스널팩 후드. 가격대는 맨투맨은 4만원, 니트는 얼마죠? <laughs> 죄송합니다. 니트를 내가 안 적었네. 니트는 한 5만원, 니트는 4, 5만원대. 그리고 집업도 한 5만원, 6만원 하겠죠? 끄고. 제가 이거 뭐지? 후드 집업이랑 니트랑 맨투맨 추천 영상도 다 찍었으니까 나는 이런 퍼스널팩 브랜드 말고 다른 브랜드 좀 알아보면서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제 유튜브 링크 남겨놨거든요. 누르시면 2만원에서 10만원대 맨투맨 추천하는 것도 있고요. 누르면 만원에서 10만원 니트 추천하는 것도 있어. 이 표정 보여요? 이 표정 보여? 이 기분 좋은 표정. 아무튼 가면 있으니까 한 번씩 봐봐. 알았죠? 후드도 있어. 후드도 있어. 후드는 후드티도 같이 있으니까 보면 진짜 좋아. 괜찮아요. 나는 후드 집업 말고 후드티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영상 보면 돼. 이런 식으로 아무튼 브랜드 싹 다 정리해놨고요. 일단 그래도 퍼스널 팩을 추천한다고 갔으니까 한번 가서 들어가서 볼게. 아, 컬러도 말해주면 좋겠다. 이너는, 아우터는 내가 컬러를 딱 정해줬잖아. 아우터는 싱글 코트는 블랙, MA1은 블랙 아니면은 다크 그린, 청자켓은 이거 생지, 뭐지? 생지. 아무튼 이 생지 컬러. 뭐 기억이 안 나지? 아, 생지. 맨투맨 기본 컬러를 알려드릴게요. 맨투맨은 무슨 컬러를 사면 되냐면 스웨트셔츠, 잠시만요. 스웨터 셔츠. 맨투맨은 회색, 블랙, 아, 딱 이 정도. 회색, 블랙, 회색, 블랙. 제가 이거 회색, 블랙을 추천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C컬만 숏패딩은 제 거 유튜브 영상 가면 있어요. 이런 회색 블랙을 추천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옷이 일단 하나도 없다는 전제하에서 추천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컬러 물론 사도 좋아요. 뭐 이런 와인 컬러 사도 좋고 이런 뭐 카멜 컬러 사도 좋고 네이비 컬러 사도 좋긴 한데 일단 아무것도 없다는 그 전제하에서 추천하는 거기 때문에 회색, 블랙, 네이비까지. 오케이. 네이비까지 쳐줍시다. 네이비까지 쳐주고요. 이런 거. 아무것도 맨투맨 하나도 없는 분들은 이런 거 사면 돼요. 이런 거 사서 이렇게 돌려입기 하면 되거든. 맨투맨은 근데 회색을 많이 입긴 하죠. 맨투맨은 회색을 제일 많이 입긴 해요. 회색도 괜찮고 블랙도 괜찮고 네이비까지도 오케이. 네, 맨투맨 기본 컬러는 이쯤이면 됐고요. 니트도 퍼스널 팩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다단. 여기는 컬러 되게 현란하거든. 네네. 여기 니트 컬러가 되게 현란하거든. 이런 거 사지 마요. 이거 진짜 본인이 옷 하나도 없는데 주황 니트, 빨강 니트, 뭐 이런 겨자색 니트 이런 거 사면은 어떻게 매치를 할 거야. 옷이 없는데. 어떤 걸 먼저 사라? 기본 컬러, 기본 컬러. 회색, 블랙, 화이트? 화이트는 관리가 어려우니까 빼고요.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이 카멜 컬러까지. 니트는 조금 아우터가 내가 좀 다 어두운 색을 추천만 했잖아, 아우터를. 그러니까 카멜? 이거 좀 색깔 들어간 거 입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요런 컬러, 이런 컬러의 니트, 이런 기본 컬러. 막 이렇게 다른 디자인 들어간 거 말고요. 이렇게 그냥 진짜 기본 round neck 있잖아. 진짜 이런 그냥 기본 round neck을 사야 돼. 다른 걸 사지 말고. 막 다른 디자인도 많긴 해요. 그냥 니트 말고 막 이렇게 짜임 있는 것도 있고.